예제 오 번이요. 이제 시작이야. 자, 또 활용이에요. 그래서 어, 일 점 육짜리 애가 있어.
활용이야.
근데 사 점 팔, 여기서 이 자료를 가로등 바로 밑에서 출발했대. 이거 여기서 출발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알았죠? 매초 영 점 팔로 간대요. 알았지? 응, 이렇게 됐어. 중요한 건 이거야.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속도다. 응. 다시 이렇게 가로등 이렇게 있다. 근데 애가 여기 서 있었어. 여기 서 있었으면 그림자가 여기 이렇게 있지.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속도라고. 응. 자, 이제 가로등이 이제 얘가 이쯤 왔다? 이쯤 왔으면 이 빛이 비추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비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림자 끝이 그럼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던 애가 일리 갔네, 이렇게. 그러니까 요걸 알아내야 돼, 요 속도를. 알았어? 그 요 속도, 요, 요 일단 거리를 알아야 돼. 요 거리를 x로 둔 다음에, 응? 시간에 따른 변화율을 알아내면 돼요. 속도가 시간에 따른 위치 변화지? 응, 그 그림자 끝이 여기 있잖아요? 근데 맨 처음에 여기 있었겠지? 어, 그 여기를 구하면 돼, 여기를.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속도는 디엑스 디티죠? 위치를 미분하는 거지? 다시 얘기할게. 뭐라 그랬냐면, x를 미분하시오. t로 표현돼 있어. 이렇게 하랬지? 괜찮아? 응, 다시야. 가로등이 이렇게 있었다. 얘 여기 있었다. 근데 매초 영 점 팔이래. 매초 영 점 팔이야. 일 초가 지났어. 일 초가 지났다? 그럼 여기가 얼마게, 이 길이가?
영 점 팔,
영 점 팔이네? 어, 이 초가 지났다?
일 점 육,
일 점 육. 티초가 지났다?
영 점 팔 칠.
영 점 팔 티죠. 영 점 팔 티, 그치? 영 점 팔 티지. 그러니까 여기는 영 점 팔 티야. 여기요? 됐어요? 여기 영 점 팔 티야. 그림자 끝은 여기, 여기까지 가지만. 괜찮니? 응.
네.
셔러러러러러러르. 그래서 이제 x를 미분하시오. t로 표현돼 있어를 알아내야 돼. 그러니까 x를 t로 표현해야 돼. 이 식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뭘 쓸 거냐면, 아까 들었나? 닮음을 쓰면 돼요. 닮음이야. 자, 보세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어, 얘가 일 점 육이에요. 사람 일 점 육이지? 여기가 사 점 팔이지?
삼 대 일.
어! 삼 대 일 닮음이야. 삼 대 일 닮음. 맞아? 어, 삼 대 일 닮음이다. 삼 대 일 닮음이라고. 요 삼각형이랑 큰 거랑 삼 대 일 닮음이야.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라고. 맞아요. 조그만한 건 여기고, 큰 건 여기까지 끝까지 가야 되지. 됐네? 여기 볼까? 여긴 이네. 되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삼이고, 여긴 이죠?
영 점 사 티.
어, 영 점, 어, 그래, 맞아, 맞아. 영 점 팔 티 대 t는, 어? x는 이 대 삼 맞아? 요거 대 요거는 이 대 삼이지. 괜찮아? 몇 대 몇일 때, <laughs> 이따 그냥 할까? 이엑스는 이 점 사 티예요? 어, 그 x는 일 점 이 티네? 어, 그럼 dx dt가 얼마게? 일 점 이지, 그치? 미분하는 거지? 일 점 이야. 그러니까 답이 일 점 이예요.
어, 어려운데.
어, <laughs> 그게 답이야. 다시 이제 한다. 다시 이번엔 그림자 길이를 보래지. 어, 그림자 기-, 길이는 이거잖아. 길이가 영어로 뭐죠?
Distance.
distance는 거리고.
네.
기, length, 어, length가 L사. 이번엔 길이의 변화율이지? 길이의 변화율, 이게 빨간색, 이게 중요한 거야. 길이의 변화율을 구해야 돼. 그러니까 모든 건데 시간에 따라서 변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길이가 변할 거 아니야? 그 디엘디티를 구해야 돼. 이번에는 L은 하고 T로 표현해야 돼. 됐어? 네. 여기가 일이랬지, 아까. 됐어? 그럼 얘랑 얘랑 이 대 일이네? 어, 맞아. L은 T로 돼 있을 거야, 이런 거 그랬잖아. 응. 이거 이 대 일 하면 돼요. 영 점 팔 티 대 L은, 응? 이 대 일이라고. 어, 오케이? 이엘은 영 점 팔 티지? L은 어, 영 점 사 티죠? 디엘 디티는 어, 영 점 사지? 그 영 점 사가 답이야. 오, 진짜? 오, 괜찮아. 오. 자, 빨간 거 적으세요. 빨간 거. 빨간 걸 적어야지 뭐라도 한다? 아, 이거 X를 T로 표현해야 되는구나. L을 T로 표현해야 되는구나. 빨간 걸 적으세요. 화이팅! 밑에 왔어요.
어, 그러면 오 다시 닮은 분수예요?
부, 부, 분수가 아니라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 어?
일 대일 이 아닌데?
일 점 오랑 이 점 오랑 몇 대 몇이야?
몰랐는 것 같아. 영 점 이분의 일 삼
어, 삼 대 이지, 삼 대 이.
안 돼요.
일 점 오 대 이 점 오는 어, 십오 대 이십오랑도 같은 거고, 몇 대 몇은 약분도 가능하지? 오, 삼십오, 오, 이십오. 그러니까 삼 대 오지, 삼 대 오. 응. 삼 대 오 이렇게 표시해야 돼. 아, 옆에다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삼 대 오가? 그 그림자 끝이 이거라고?
음,
어, 그 여기다 뭐라고 적었니?
엑스 마이너스 삼. 저 이 아니에요? 아,
한 명이라도. 이티지, 이티. 이티지? 아까 영 점 팔 티 어디 갔어? 맞아? 이티지? 어, 됐지? 그 삼 대 오잖아요? 여기가 이죠? 네, 됐지? 여기가 삼이고, 여긴 이고, 여긴 오지? 몇 대 몇은 몇 대만 하면 끝난다고. 으, 안 지웠어. <clears throat> 그림자 길이 L이고. 그럼 똑같아, 이제.
어렵네요.
어떻게 보면 간단한데, 마스터하면 간단해. 마스터하면 공짜야. 몇 대 몇은 몇 대만 하면 안 지워놨어요. 몇 대 몇은 몇 대만 하면 돼. 똑같이. 이 빨간색이 제일 중요한 거고요. 구하라는 걸 확실히 해야 돼요.
오에 육이에요.
육이요.
오인데? <clears throat> 지금 목표가 확실한 거 맞아. 이거 적어놨어? 어. 자, x를 미분해야 돼. x는 t로 돼 있대. 그러니까 x를 t로 표현해야 되지? 두 개만 쳐다보면 되지? x 대 이티는 몇 대 몇이야?
X 대 T는 삼 대
응. 어, 잘 보고 있어? 근데 다 표시해줬는데? <laughs> 몇 대 몇이라고?
오 대
어, 오 대 이지, 그치? 어, 그럼 이엑스는 십 티야? 어, x는 오 티야? 어, dx dt는? 어, 오죠, 그쵸?
어, 뭐예요?
What happened?
저거 나왔어요.
자, 그래서 아까 봤어요. 몇 대 몇 어딨어?
잘못했어요. 위에 거 까먹었어. 위에 거 보고 하다가
위에 걸 적었어? 그렇군.
까먹.
응. 이 번을 잘해보세요. 근데 <laughs> 이건 양반이야. 뒤에 게 더 기대돼. Expected. 다음 예제가 기대되는 거야. 이건 그냥 지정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풀면 돼. 방법이 딱 정해져 있어요. 뒤에 거가 이제 버라이어티 하고요. 닮은만 쓰면 돼, 이건. 그래서, 어! 계속 말해. 어디가?
네. 저 위에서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썼는지.
아, 이거?
아니, 저거요.
이거?
네.
다시. 이게 제일 중요해. x가 t로 표현돼 있대. x를 t로 표현해야 돼. 는이 필요하잖아. 그 비례식을 쓴 거예요. 이것도 이거는 이것도 이거잖아.
아,
응. 멈추면 안 돼. 유형편 풀고 막 해야지.
알았어.
응. 빨간 거죠. 드디어 뒤에다.
그건 확실히 쉬운 거 맞죠, 적분?
자, 어?
적분 확실히 쉬운 거 맞죠?
적분도 도형 활용은 어렵겠지만 적분이 더 쉬워. 자, 잘 봐. 이것도. 어, 풍선이래. 풍선. 풍선이면 뭔지 알아? 구야. 어머, 원이 아니라 구야. 그러면 너네가 일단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구에 겉넓이랑 부피를 알아야 돼. 겉넓이, 넓이는 보통 S라 그러지. 슈, 스퀘어, 그쵸? 어, 부피. 부피는 V 쓰죠? 볼륨. 구의, 구의 겉넓이 뭐게? 어, 어, 어. 어, 사 파이 알 제곱이야. 어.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야. 적으세요. 미분에서 한번 했는데, 활용 쪽에서. 잘 들어봐. 이거 별로 어렵지 않은데, 마음가짐을 이렇게, 마음을 여세요. 음, 괜찮아. 이런 생각으로. 자, 반지름 이짜리, 반지름 이짜리 풍선이 있다. 됐죠? 이제 바람을 넣어. 공기를 넣어. 공기를 넣으면 이제 점점 커진대. 점점 커진대. 점점 매초 이 밀리미터씩 커진대요. 밀리네? 밀리자. 센치로 바꿔야 돼. 이게 센치고, 이거 센치 똑같아야 돼. 어. 이 밀리미터는 뭐야?
영 점 이 센티미터.
어, 영 점 영, 어, 맞지? 영 점 이 센티미터지, 그치? 됐어? 그럼 T초가 흘렀다? T초가 흐르면은, 여거는 반지름이 뭘까? T초가 흘렀으면. 어, 이 플러스 영 점 이 티. 어, 이에서 계속 영 점 이씩 늘어나는 거잖아. 이거 돼? 이거 안 되면 말해야 돼. 그러니까 반지름이 요거야. 되세요? 어, 반지름이 요거고. 자, D 어쩌고 D 말해줘.
X
어, S, 겉넓이의 변화율이지.
S
근데 다 시간에 따른 이에요. 됐어? 이게 제일 중요해. 이거 해봐. D.
V.
어, V지. 어, V의 변화율. 시간에 따른, 다 시간에 따른이야. 기본 세팅은 시간에 따른, 밑엔 디티가 깔려. 그래서 S를 T로 표현하면 끝난다? S를 T로 표현하면 끝나? 근데 이게 반지름이잖아. 이게 반지름이지? 그래, 넣으면 되지. 어, 그 S는 사 파이, 이거 제곱이죠? 이게 바꿔서 써도 돼, 괜찮아? 이거지? 어. 디에스, 디티. I'm ready.
사 파이?
어, 팔 파이죠?
아, 아, 영 점 이,
내리는 거 맞아요? 곱하기.
영 점 이.
어, 이거 기억나요? 그래서 이건 X가 아니잖아요. 그쵸? 어, 요, 요거 미분한 거 옆에 곱해줘야 되죠? 됐어? 됐지? 근데 지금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이건데, 반지름이 삼 될 때랬어, 반지름.
음.
반지름이 삼이 될 때. 반지름이 삼이 될 때래. 반지름, 그럼 T가 얼마인 거야? 어, T가 오면 되죠? 그러다가 오를 넣어서 답인 거야. 알죠? 이제 T에 오를 넣는다. T에 오를 넣으면 팔 파이, 오 넣으면은 삼이야? 어, 영 점 이구. 됐어요? 영 점 육팔에 사십팔. 어, 사 점 팔 파이예요. 이렇게 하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이제 이 번. V를 T로 표현해야 돼. 브이티잖아, 그치? 응. V는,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돼. 삼분의 사 파이. 그러니까 반지름 우리가 정해놨잖아. 이 플러스 영 점 T죠? 근데 이게 낫죠? 됐어? 응. 디브이 디티. 어, 사 파이 영 점 이 티 플러스 이 제곱 곱하기 어, 영 점 이죠? 그래서 이제 T를 넣으면 되죠? 어, T 아까 구해놨잖아. 삼이 되는 순간 T가 오지. 응, 오를 넣으면 돼요. 오 넣으면 삼이네? 그럼 제곱이면 구네? 영 점 팔구칠이. 칠 점 이 파이예요. 오, 괜찮아? 오, 서윤이, 오, 좋아 보이는데? 오, 이해를 잘했다는 느낌인데? 됐어요? 자, 다시 할게. 다다다다 밑에 거 한번 같이 해보자. 자, 이제 까먹어봐. 다시 할게. 자, 다시 육 다시 일 번 다시 봐요. 자, 이번에 원기둥이다. 어? <laughs> 자, 이거 오타다. 어, 원기둥이지, 원기둥. 잘 읽어보세요, 지울 동안.
자, D 말해줘.
이게
S, P, T.
어, 이거 맞지? 이건 되잖아, 그치? 이거 하나라도 적으라고. 이거라도 적으면은 S는 T저쪽으로 표현해야 된다. 이걸 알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문제 잘 읽어봐. 일단 뭐 할래? 혼자 풀 때.
반지름은
어, 반지름 십이, 뭐 이런데 뭐 할래? 혼자 공부하면?
그래요.
그렇지! 그래야지, 그치? 어, 그래야지. 반지름이 십이고, 높이가 이십이, 이렇게 그리면 되죠. 응, 여기 있대요. 됐죠? 반지름이 매시간 일씩 늘어나네. 그러니까 점점 커지는 거잖아. 이제, 이제 늘어난대잖아. 반지름이 늘어났어. 높이는 안 변해. 자, 됐다? 반지름이 그럼 뭐라고 표현되게? 어, C 플러스 T. 아, 괜찮아. 매시간 일씩 늘어난다잖아. 일씩. 그 T씩 늘어나는 거지? 응. C 플러스 T야. 됐죠? 이게 된 거지? 원기, <laughs> 원기둥 겉넓이 기억나니? 그렇군. 자, 그래서 원기둥 겉넓이를 중일 때 배우는데 해줄게요.
정말
어, 원기둥 겉넓이. 원기둥 겉넓이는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옆에 거랑 다 구해야 된다. 겉에 넓이를 다 구해야 돼. 그러니까 보통 펼쳐요.
원두개 직사각형
그치, 그치. 원두개 직사각형 하나로 딱 그리자. 됐지? 쉬운 걸로 해줄게. 반지름 삼인 걸로 해줄게. 이거요. 중일 거야. 편하게 들어.
아,
자, 이거 넓이 얼마야?
구팔,
어, 구 파이. 그러니까 이거 넓이도 구 파이네. 됐어요? 근데 이거는 여기를 알아야지 구할 거 아니야.
파이.
어, 이거 육 파이 맞아? 원의 둘레랑 똑같아서? 그러니까 이거 육십 파이네? 다 더하면 겉넓이인 거지, 그치? 칠십팔 파이. 어이?
<laughs>
됐어요? 네, 똑같이 한다? 똑같이 할 거야. 자, 밑넓이가 얼마라고? 응. 말해줘.
열이요?
십 플러스 t 제곱.
그치? 어, C 플러스 T 제곱한 다음에 파이 하면 되지. C 플러스 T 제곱. 이게 위에 거야, 지금. 근데 밑에 하나 더 있잖아. 이거야? 위아래 다 더했다. 이제 옆 넓이만 하면 된다? 근데 이걸 펼치면은 가로가 뭐라고?
가로는 이를 곱해
응. 그치? 이거의 둘레죠? 어, 이게 둘레니까 이 C 플러스 T 파이 곱하기 이제 세로지? 그러니까 이거지. 이게 S예요. 괜찮아? 됐어? 됐어. 아, 한 번 더 쓸까? T 플러스 십으로 쓸게요. 이거 사십 쓸게요. 이거 T, T 플러스 십 쓰자.
됐지? 어. 디에스 디티.
사,
그치?
십,
이게 미분해도 일이잖아. 필요 없죠?
다시.
맞아? 어, 이거 미분하면 사라지고 이거 영 되고 괜찮아? 어, 된 거잖아. 언제래? 어, 이거구나. 얘가 십이가 되는 순간이구나. 어, t가 이인 거지. 그러니까 이만 넣으면 답이라고. 알죠? t에다 이를 넣으면 돼요. 이 넣으면 십이, 사십팔.
팔십팔.
그치? 팔십팔이죠? 됐어? 네, 이 번 해볼게요. 부피는 쉬워. 부피는 너네 이미 알고 있을걸? 자, 다시 쳐다보고 부피 좀 말해줘. 이게 위천장이잖아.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지.
이. 아, 그쵸. 아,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부피예요. 그럼 다시 쓸게요. 이십 티 플러스 십. 여보자! 아, 부피가 더 쉬워. 중학교 때도 그랬다? 뜻.
사십팔. 라고 하면 안 돼.
<laughs> 어, 이거 맞아요? 그래서, 어, 아까처럼 t에다 이 넣으면 되지? 어, 이 넣으면 돼. 십이. 사백팔십.
아,
이렇게 구하면 돼. 숙제로 잘해봐. 아, 역시 영상 찍었어. 안 되면 다시 봐도 돼. 자, 다시, 다시, 다시 보자. 유형평가 하나 해줄게요.
이걸 모르다.
누가, 그, 그, 일단 칠판 봐봐.
아, 이건
어, 유형편 오십사 봐봐. 유형편 오십사 페이지.
저
유형편, 아, 그, 그, 칠판 봐봐. 어, 어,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
너무 벌써.
오케이.
자, 또 할게요. 십육 번 할 건데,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이 있대. 근데 각 변의 길이가 매초 이십 늘어난대. 알았지? 자, 그럼 이제 바로 할 수 있나 보자. 삼각형이 있는데, 어? t를 사용해서 알려줘. 자, 여기까지 읽고 알려주세요.
일,
그치? 이거 돼? 일 플러스 이티인지 괜찮아? 또 일 하나 그린 다음에 화살표하고 오래 걸리잖아. 이거 맞죠? 그쵸? 응. 근데 D 어쩌고 D뭘 구해야지. 답을 일단 써놔야 돼. 목표가 D 어쩌고 D 어쩌고인데?
yes.
그치? 디에스, 이 밑에는 그냥 기본 세팅이 T야. 됐어? 됐지? 끝났어. 그래서 세 번째가 괜찮잖아? S, 넓이를 T로 표현하면 된다고.
삼,
Oh my God! 와! 정삼각형 넓이 공식 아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어. 그래서 내가 같이 하는 거야, 지금. 어. 오, 오케이. 정삼각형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옆하고 제곱
어, 한 변 제곱이에요. 어, 사분의 삼 한 변 제곱이 수능까지 가요? 응. 구랑 정삼각형 기본 기초소형이에요. 그럼 끝난 거랑 마찬가지야. 그죠? S는 사분의 루트 삼. 한 변의 제곱이죠? 이렇게 써도 되죠? 됐네? 그럼 디에스 디티 하면 되겠네? 자?
이, 삼,
응. 이티 플러스 일 곱하기, 어, 이렇게 됐지? 넣기만 하면 되겠다. 어, 언제, 언제야? 어, <laughs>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오 초 후에 그냥 t에 오는 되지.
칠, 삼, 오 번.
어, 칠 루트 삼, 어, 뭐라고? 아, 십일 루트 삼. 누르면 십일 루트 삼이죠? 아, 이건 대놓고 t를 준 거고, 아까는 t를 구했어야 됐고. 하나 더 해줘? 알았어요. 자, 하나 더 해보자. 자, 이번엔 정육면체다. 이건 부피예요. 그러니까 이게 뚫리면 쉬워. 뚫리면 별로 안 어려운데. 아, 물론 업은 어렵겠지만. 정육면체다. 주사위 그려져 있다. 문제 잘 읽어봐. 한 변의 길이가 뭐게?
오 플러스 T.
오 플러스 t 괜찮아, 이제?
아, 네.
오, 어, 됐어.
오,
어, 오 플러스 t. 오 플러스 t.
세 뽑았는데.
맞아! 그런 거지. 어. 맞아. 부피잖아. 근데 절대로 디브이디티 먼저 써놔. 알았지? 디브이디티 읽어야 돼요. V는 t 플러스 오 세제곱이라고 보니까. 어, 됐지? 디브이디티는 곱하기 할 건 없죠. 그쵸? 됐어! 아, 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T가 몇인지 구해야 되네. 어, 이게 오백십이가 되는 순간 알아내내지? 그것의 제곱이 오백십이야.
삼 회.
아니야. 삼을 세제곱하면 그것의 제곱이 오백십이야.
지금 십 알아는 거야?
십의 세제곱이 천이니까 십보단 작겠네.
팔,
음, 팔이야. 팔. 팔의 세제곱이 오백십이에요. 그럼 t가 얼마라는 거예요?
삼,
어, t가 삼이라는 거였지? 됐어요? 삼 넣으면은 팔이네? 육십사 곱하기 사 하면 되겠네?
백구십이.
어, 백구십이? 이렇게 답 내면 돼.
네.
쉽지? 아, 다행이다. 후, 네 번 하니까 쉽네, 이제 됐죠? 근데 목표가 확실해야 돼요.
알았어요. 자, 숙제를 적어줄게.
또 많을 것 같아.
어, 많으면 좋지, 뭐, 그치?
어차피 토익, 토익이니까 토익.
어. 적분 전까지 다 외우면 돼.
네.
어, 숙제는 따로. 적분 전까지고, 실력은 빼고.
대충 선생님 생각으로는 어, 진도가 언제쯤 다 끝날 것 같아요.